바다거북과 육아정책. 한국 사회에서 아이를 낳는다는 것, 마치 바다거북이 해안가로 올라와서 산란하는 것과 같다. 바다거북은 알을 낳을 적당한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엄청난 경쟁을 각오해야 한다. 이렇게 어려운 각오로 아이를 가졌는데 육아휴직을 내도 되는지 묻다가 정말로 땅에 묻힐 뻔했다. 이 나라의 육아정책은 도대체 누구를 위한 것인가? 육아휴직을 낼 수 있는 직장에 다녀도 동료와 상사들에게 눈총을 받아야 한다. 도대체 이 나라는 아이를 낳으란 말인가, 낳지 말라는 말인가? 안전은 어떠한가? 아이들이 한국 사회에서 살아간다는 건 마치 바다거북 새끼들이 100m 떨어진 바다로 전력 질주하는 것과 같다. 각자 도생이다. 천적의 눈에 띄는 순간 끝이다. 아이를 작은 갈대 상자 안에 넣어 강에 띄워 보내야 했던 모세의 어머니의 심정으로 아이들을 위해 기도한다. 출애굽기 2장 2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이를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아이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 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었다.